안녕하세요. 바른상속 대표 이종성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행복한 상속을 위한 필수 조건 땡땡입니다. 어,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 땡땡만 잘 배우셔도 어, 상속 분쟁이, 지금 발생되는 상속 분쟁의 오십 퍼센트, 어쩌면 그 이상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의 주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땡땡을 보기 이전에 상속에 대한 부모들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 있는지, 그리고 또 그 생각들이 혹시 착각은 아닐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많은 재산이 자녀들을 행복하게 해줄 것이다. 물론 준비된 상속이 된다고 하면, 어, 상속을 받은 자녀들은 훨씬 더 풍요로워해질 것이고, 그 풍요로움을 통해서 행복감을 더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걸 기반으로 더 나은 삶을, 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준비가 안 된 상속은 오히려 그 반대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남겨진 재산 때문에 오히려 적은 재산이었다면 큰 문제가 안 될 수 있었겠지만, 많은 재산 때문에 가족들끼리 서로 갈라지고 싸우고, 어, 서로 소송을 하고 이런 안 좋은 결과들이 주위에 너무나 많습니다. 준비가 안 된 상속은 오히려, 어, 자녀들을 행복에서 더 멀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재산 구성에 따라서 자녀들이 세금으로도 굉장히 크게, 어, 고민을 하고 또 많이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남겨주는 자산이 비중이, 현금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 또 그 이상이 된다고 하면, 어, 굉장히 뭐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상속을 받은 것에서 세금을 내면, 어, 깨끗하게 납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그 이렇게 재산을 물려주시는 분들이 현금보다는 부동산 자산에 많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으로 재산을 물려주게 된다고 하면, 어, 세금은 현금으로 납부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현금이 준비가 안 돼 있다고 하면 부동산을 물납하는 형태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게 되면 제대로 된, 어, 상속이 이루어지지 못하게 됩니다. 제대로 된 값어치를 인정을 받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금으로 가장 고생을 많이 하는 케이스는 바로 법인회사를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에게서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보통은 회사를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영업을 하시면서, 어, 얻어들이는 수익으로 부동산을 많이 구입을 하게 됩니다. 그럼 첫 번째, 부동산 자산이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어, 운영하고 있는 법인을, 어, 평가를 합니다. 보통 비상장 주식으로 평가를 합니다.
회사는 주식회사의 형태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상장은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비상장 주식이라고 불리웁니다. 처음에 회사를 설립할 때 보통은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이렇게 적은 가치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적은 가치인 회사가 이십 년, 삼십 년 영업을 하다 보면 어느새 수십억, 많게는 수백억의 가치가 형성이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많은, 어, 가치가 형성이 됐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현금화시키기는 굉장히 어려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부동산이 육십억 있다고 보겠습니다. 비상장 주식 가치가 평가를 해보니까 육십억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백이십억에 대한 상속세를 내야 되는데 사십억에, 사십억을 낸다고 보겠습니다. 이 사십억을 상속인들은 현금으로 내야 합니다. 어, 근데 현금으로 만들어지는, 만드는 과정 가운데 굉장히, 어, 생각지도 못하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어, 법인회사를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은 어, 남들보다도 더 상속에 대한 준비를 미리부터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의 생각은, 어, 재산에 대한 얘기를 미리 나누면 자녀들이 나태해지게 될 것이다. 어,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어, 지금 상속에 대한 고민을 하실 정도면 지금의, 어, 자녀분들의 나이는 삼십 대 후반이나 사십 대 초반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나이 때는 한 가정의 가장이고 또 책임감이 있는 나이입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성장하는데, 성공하는데 열망이 많은 나이입니다. 오히려, 어, 재산에 대한 얘기를, 어, 한다고 나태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어, 좋아하고 더 나아지는 형태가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얘기는 조금 뒤에 자세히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겨진 가족들이 상속재산을 사이좋게 나눌 것이란 생각이 있습니다. 아, 이것은 제가 볼 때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큰, 어, 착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상속이 일어나기 전에 사이가 나쁘지 않았던 그런 가정들도 이상하게 상속이, 어, 진행이 되면 서로 너무나 예민해집니다. 이게 돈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각각 형제들이 각각 가족을 이룬 상황이라고 하면 그 예민함은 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또 가족들이, 어, 이해관계가 또 있기 때문입니다. 상속 분쟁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어, 이 세상을 살면서 가장 피해야 할 분쟁은 바로 상속 분쟁이라고 합니다. 어, 그만큼 이 상속 분쟁은 다른 분쟁에 비해 우-, 서로에게 받는 상처들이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그 상처로 인해서 평생 원수로 지내는 그런, 어, 가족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어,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에 대한 책임을 묻는다고 한다고 하면 서로 이해를 하지 못하고 더 욕심을 내려는 상속인들의 책임이 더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생전에 내 재산에 대한 교통정리, 교통정리를 해주지 않아서 생겼기 때문에 그에 대한 책임이 더 큰가를 우리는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핵심 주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상속에는 반드시 소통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이 또 가장 안 되는 게 바로 <laughs> 소통입니다. 그래서 이 상속 분쟁이나 이런 것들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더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어, 왜 소통을 해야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통이 필요한 이유는 서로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서로의 생각이 다른 이유들도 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중에 하나를 꼽자면 어, 자라온 환경이 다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부모님들의 세대와 어, 또 자녀들의 세대는 환경이 많이 다릅니다. 어, 지금의 부모님들의 세대는 우리 젊은 사람들이 생각하지도 못하고 또 경험해보지도 못한 엄청난 어려움과 그 절약함과 또 가난함과 어, 그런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이 자리까지 오시게 된 겁니다. 지금의 재산을 그렇게 형성을 하신 겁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우리의 자녀들은 어, 상대적으로 풍족하게 자라왔습니다. 그리고 외부적인 환경도 다릅니다. 부모님 세대는 고성장 시대에서 어, 이렇게 성장을 해오신 거지만 지금의 시대는 저성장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과 지금과 외부적인 환경도 많이 다릅니다. 이런 다름이 있기 때문에 서로 어, 소통을 하지 않으면 서로의 어, 생각을 알 수가 없습니다. 서로의 행동들을 이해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이 소통을 통해서 소통을 해야만 서로의 생각을 알 수 있고 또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부모, 자녀 간 서로의 생각을 거리낌 없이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어, 대한민국 사회는, 대한민국 가정의 분위기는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그래서 사실 서로 부모 자녀 간 돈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 이거를 서로 꺼리낌 없이 나누는 가정은 많지는 않을 겁니다. 어, 그렇다고 돈 얘기를 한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녀가 나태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진짜 철이 없는 어, 자녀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 자녀들 빼고는 대부분은 어, 부모가 지금까지 만들어온 또 형성한 이 재산을 가지고 함께 어, 대화를 나누기를 더 원하지 않을까요?
어, 부모 입장에서는 어, 내가 이렇게 형성한 그런 과정들을 얘기를 해주고 또 자녀의 생각을 들어보고 자녀는 앞으로 이 재산을 가지고 또 어떻게 또 활용을 할 것이고 어떻게 또 지켜갈 것이고 또 어떻게 더 늘려갈 것인지를 이런 얘기들을 어, 서로의 그 상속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서로 소통을 할 수 있다면 음, 제가 생각할 때는 훨씬 더 건강한 가정, 더 행복한 가정, 건강한 상속이 이루어질 거란 어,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대화가 되려면 서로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어, 지금까지 전혀 이런 대화가 없었는데 막상 하려고 하면 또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저희 바른상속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 그 상속 설계에 이런 자녀들과 함께 이렇게 대화를 하는 그런 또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런 프로그램들을 어, 이용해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중요, 더 돈을 물려주고 돈을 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실은 돈에 대한 그 가치관을 함께 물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부모의 어떤 교훈을 함께 물려주신, 물려주시는 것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내가 지금까지 이런 자산을 형성할 수 있었던 그런 과정 가운데 얻었던 교훈을 자녀들에게 함께 물려주는 것입니다. 어, 그런 것이 훈련이 안 돼 있으면 돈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어, 지켜낼 수 있는 어, 능력이 없으면 돈은 금방 잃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중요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돈보다 돈에 대한 가치관, 또 부모들이 갖고 있는 어떤 교훈, 지혜들을 함께 어, 물려주시는 게 훨씬 더 건강한 상속을 이루는데 어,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 어, 중요한 것은 이런 얘기를 부모가 먼저 상속에 대한 얘기를 올려놓아야 합니다. 어, 자녀가 아무리 이런 얘기를 부모들과 하고 싶어도 먼저 부모에 대한 재산에 대한 상속에 대한 얘기를 한다는 게 그런 굉장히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부모인 내가 먼저 자녀들과 이런 대화를 어, 끄집어내야 자녀들도 자녀의 생각을 얘기를 아마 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런 대화가 조금 어려운 상황에 있으시다고 하면 어, 저희 바른상속에 연락을 주시면 저, 어, 저희와 같이 함께 어, 상속에 대한 준비를 하면서 같이 또 자녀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자녀들의 또 생각도 어, 얻고 또 자녀들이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런 것들도 대화를 통해서 알아가고 서로에 대한 어, 그런 또 많은 비전들을 나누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